오늘 더 포레스트 이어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laughs> 방송 켰네, 쟤 또.
아, 이거 찍어야지 그럼. 이건 찍어야지 하면
폭발물과 화염병은 대부분의 적에 효과적입니다.
얘를 좀 꺾고 싶은데 이 마이크를.
아, 내일은 영화 보러 간다. 드디어 분노의 질주 개봉하네.
어,
아, 이제 뭐하지?
이제 상민이가 준 그 영화표 이제 쓰겠네.
어, 재밌게 보고 와.
바닥 다시 깔았네?
아,
야, 이거 오류 났었나 보다.
그래?
아, 오류야?
응, 바닥 다시 깔렸다.
어, 진짜네.
야, 근데 씨발, 왜 이렇게 <laughs> 집에 햇빛이 느냐, 씨발. 집에 씨발, 이거.
야, 근데 아니, 야, 근데 이걸
이거 지붕이 틈을 줬대.
<laughs> 여기서 자고
근데
어떻게 해야 돼?
있나면 좀 뭐, 얼룩말 되겠네, 얼룩말?
내가, 어차피 뭐,
여기서 자고 있나면 얼룩말 되겠어, 씨발. 뭐야, 이거. 음, 뭐하지, 이제?
글쎄.
뭐, 뭐 만들자, 물건이나.
우리 동굴 찾으러 가자. 동굴 탐험 좀 해보자.
보관할 때를 만들어야 되나?
보관대? 보관대 있으면, 아, 보관대도 이거
일단 내가 통나무 보관대를 만들고, 통나무 보관대를 뒤쪽에다 해놓을까?
통나무, 통나무 보관대 전에 만들지 않았냐?
만들었다고?
만들어 왔을 통나무 보관대? 나무까지 보관대는 이거 통나무 보관대잖아. 뭐야, 이거.
통나무 보관대를 어디서 만든 거야?
여기, 여기, 여기. 나인데, 나인데.
집 근처에 만든 거 맞아?
나인데, 나인데.
거기다가?
이거야, 이거. 이거 통나무 보관대 아니야? 나무까지 보관대인가?
이거 통나무 보관대 맞아.
통나무 같은데?
이거 맞아. 한번 통나무 가져와 볼게.
어, 거기다가 해놓지 뭐.
아, 나 사냥해서 가죽 얻으러 가야겠다.
맞아. 야, 생각해보면 진짜 물통 어떤 걸로 만들지?
물통이, 뭐였지? 뭐 가죽이었는데 기다려봐.
맞아. 가죽인 기억이 안 나. 어떤 가죽이 기억이 안 나.
정말 거지, 입어버려야지. 우선 나 사냥을 좀 해서 토끼랑 좀 잡아올게. 토끼 가죽이랑 좀 볼게.
사슴 가죽이었나?
와, 이거 바다네. 바로 바다네. 어? 여기 아이템 리젠 됐다.
아, 내일 4DX에서 분해를 또 본 생각하니까 너무 흥분되는데? 훌륭한 킥 chasing 그 느낌을 4DX의 그 진동을 느끼니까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은데?
이 시국에 영화관을 가?
그래.
근데 가끔씩 문화생활 좀 해줘야 돼.
그래, 마스크나 잘 끼고 다녀라. 마스크는 절대 벗지 마시오.
응. 마스크는 진짜 벗으면 안 돼, 서울에서는. 미개한 서울에서는.
아, 씨발. 말을 좀 가려서 하세요. 야, 씨발.
여러분,
우리끼리 있으면 괜찮지만, 씨발. 논란 이런 거 뜨면 안 된, 그거 뜨기 싫다고, 씨발. <laughs>
니가 편집해서 올려.
지역 감정?
그거 뜨기 싫다고. 전적으로 처자식의 견해야, 저거는. 아이, 본 사람도 없어서?
아니, 내가 나무를 좀, 아니, 그 나무를 내가 너무, 너무 가까이서 베는, 너무 주변에 있는 것만 베나? 그냥 좀 멀리 가서 배울 거야. 어?
비
비?
비 온다. 아, 좆됐네.
아,
나왔는데 비 오네.
야,
연락이 보관하면 왜 여기다 만든 거야?
너무 멀리 만들었냐, 얘가?
아니, 아니, 아니. 규칙적인 그런 게 없어. 그냥 뜬금없이 보관대가 있어.
그러니까 아저씨 그냥 아무 데나 막 만든다니까?
미안하다.
씨발. 좀 웃기네.
그냥 부실까, 그럼?
어, 저 또, 보트 또 있다.
또 그냥.
맞다, 바위 저것도 만들었지, 내가.
이거 막 동굴이 있을 것 같은데?
응.
아, 관지마. 근데 이게 원거리 무기가 새총하고 활밖에 없나?
총 있긴 할걸? 근데 그 총은 근데 부품을 모으는 게 힘들다고 들었긴 했어.
비 오면은 저 물도 채워지겠네.
아, 채워지겠다.
음.
다행이다. 목말라서 뒤질 것 같은데.
나 지금 화염병이 많구나, 화염병이.
이거 치는 거야? 벌써?
뭐야, 벌써 그친다고, 비가?
비 아직 오는데?
아닌가? 아, 아니구나. 그치는 줄 알았어.
난파선이 또 있네? 뭐가 있으려나?
안 늘어지는 것 같긴 한데, 비가.
어, 저번에 왔던 데인가, 이거? 아닌데? 별건 없네.
으쌰, 으쌰.
뭐 별거 없다?
술 마셔도 갈증이 해소되구나.
가좀 해도 되긴 할 거야.
해도 돼?
스태미나 떨어진다.
나는 그럼 우선은 좀 밧줄 주머니 어떻게 만들더라? 이거 하나 먹고?
밧줄 주머니를 만들 수 있네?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나 물 좀 마시고 와야겠다.
이 해안가에 쭉 따라가면 뭐가 나와. 뭐, 씨발, 근데 토끼도 없고 사슴도 없고 이거 사냥을 하러 나왔는데 뭐 해안가에 뭐 없나?
사람 찾아, 인생을 찾아. 아, 오리도 있네, 이 게임에. 음,
와, 이거 떨어지면 죽겠다.
아, 야, 진이야, 이 게임도 오리가 있긴 하다.
오리가 있냐?
어, 여기. 내가 있는데 여기 그 강 여기 있잖아. 여기 오리가 있는데?
이쪽은 별거 없을 것 같다. 돌아가야겠다. 이거 뭐 새집 뭐다나? 아니 뭐, 아, 애들 가죽을 좀 얻어야 되는데 이건 뭐야? 애들 가죽을 좀 얻어야 뭐 통을 만들던가 하는데 바람 존나 많이 부네.
응, 여긴 비 그쳤는데?
비는 그쳤는데 바람이 개 많이 부네. 어? 이거 그거다.
야, 근데 이거 스태미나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 밥 먹는 거 말고는 없냐, 그냥?
어, 야 이거 뭐 마크 못 찍나? 마킹 뭐 못하나? 여기 뭐 또 있는데 들어갈 동굴? 어, 막대기 마커 이거 설치해놔야겠다 나. 오케이. 네, 설치 마커.
야, 근데 이 게임 스태미나 채우는 게 밥 먹는 거 말고는 없냐, 그냥?
그거랑 앉아서 쉬는 게 다일걸?
아니, 잠깐, 소리 살짝만 줄이자. 오디오. 음향 효과를 40으로 줄이고, 프레임 제한은 60으로 키자.
여기 그래도 나무가 잘 자라서 좀 좋네.
터 잘 잡았다, 우리.
근데 우리가 좀 많이 벌먹하긴 했는데, 응.
예, 신은, 야, 벤치 어딨지? 벤치?
벤치 여기 있잖아.
아, 맞다.
뭐야, 또, 뭐 진으로 발랐네?
상님 앉았었지. 좀 쉬어야겠다. 스태미나 채워질라나, 시. 아, 채워지네.
와, 나 비행기 추락 지점으로 돌아왔네?
그씨, 뭐, 언제 거기까지 갔노?
야, 어? 의상이 또 있네? 아, 이건 버려, 씨.
사람 찾아, 인생을 찾아.
가자.
기가 정이 났대.
근데 슬슬 우리 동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좀 하지 않았냐, 이거?
무기 있으니?
무기도 있겠다. 아, 근데 가죽을 좀 먹고 싶긴 한데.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공포 분위기 뭐야, 씨발.
식인종 아니야?
아니, 주황버섯 안 먹어. 어, 토끼다.
야,
어, 아니, 도마뱀이네. 도마뱀 상어 잡으면 돼. 아, 토끼네. 안 보여, 씨. 아씨, 해가 져서 사냥을 못 하겠네. 애들이 안 보여, 해가 지는 바람에.
요즘, 병건이 요즘 그거에 빠졌나?
뭐야, 여기.
에페 빠졌나? 요즘 에픽하네.
어우, 뭐야, 여기.
슬슬 어두워진다.
그니까, 나 지금 돌아가는 중.
얘들아, 집이나 지키자. 병. 보코도 같이 게임하네.
화살이 무슨 30개나 있지, 내가?
아씨.
어, 집이다. 야, 이거 집이 점점 공장이 되어가는 것 같아, 이거.
간장 공장 공장장.
네.
아니, 야, 근데 우리 화토풀 어디 있냐?
화토불은 여기 있잖아. 캠프파이어.
아니, 캠프파이어 말고 그, 모닥불, 잘 말했다, 내가.
모닥불. 모닥불 여기 어디 있을걸?
잠이나 잘까?
그래, 가서 지금 자면 다음날 오겠다. 연재가 너도 좀 자라.
잠깐만. 여기서 G키 누르면 되잖아.
어두우면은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어, Z 눌러, Z. 응.
눌렀어, 이미.
내가 안 눌렀구나. 이거 에임 떼면 안 돼.
아?
이거 에임 떼면 사라져.
에이? 그래? 같이. 쿨쿨쿨쿨쿨쿨쿨. 잘 나왔다. 뭐야, 뭐야.
와우.
왜 벌써 부서져, 그게.
이거는 제한수가 있나 보네.
그러네.
근데 이거 사용해보긴 했나?
나가서. 이거 저장할 때 사용했잖아.
어, 주장할 때? 아, 주장할 때도 그런 게 있나?
야, 모닥불 근데 어디다 만드냐?
하나 만들어, 그냥 만들기 쉬운데 뭐. 나는 이거 사냥을 좀 해야 가죽을 얻지. 아씨, 목 마르고.
뭐야, 니 마이크 갑자기 왜 이래?
어, 내가 실수 켰다.
아니, 씨발, 이거 나무가지하고 바위 자전거 엿다 만든 새끼 누구야? 아, 구나.
고기, 고기, 아, 고기, 작은 고기는 못 걸지, 참. 뭐, 새밖에 안 보이냐. 뭐, 사슴이라든가. 뭔 소리야. 어디선가 그분들의 발소리가 났는데?
식인종?
어,
문신 나무까지 구해서 이거 다 만들자.
아, 잠시만. 나 우선 하다 모닥불도 만들고.
아니구나, 너구나.
야, 나무까지 여기 있네? 바로 사용해야겠다.
어쭈, 이 새끼 빠는 거 봐. 아니, 씨. 아니, 씨. 아쭈. 어, 잡았다. 그 다음에, 토끼는 빠르니까 화살로 한번 잡아보고.
와우. 나이스.
얘네 이거 거북이 등껍질 저거 괜히 만든 것 같아. 물이 별로 안 차. 비 와서. 비를 쫓 와서 그런지.
비가 안 와서 안 쳐져. 저번에 꽤 쏠쏠했는데, 저번에 만든 때, 저번에 그거는?
왜 불에 타냐?
뭐가?
난 휴먼 토치자.
나는 아이고.
토끼 가죽 두 개로 뭐 만들 수 있지? 아, 이걸로, 아, 맞다. 이걸로 그거, 베리 주머니.
아, 자맹갑옷 만들었다.
그걸 굳이 지금? 그거 어차피 데미지 입으면 부서질 텐데.
응. 나무까지는?
그냥 한번 해봤어.
나무까지는?
나무까지 우선 나 물 좀 맞고. 여기 오리 왜 이렇게 많이 있냐, 씨발.
그래.
야, 다 날아가냐, 근데.
어, 원주민이다. 우리 집 근처에. 바로 옆에 있네. 안녕.
상민아, 너 혼자 할 수 있어.
잡아, 잡아.
세 명인데?
오케이, 내가.
혼자 가능해? 난 못해. 난 못 가. 좀 멀리 나왔어.
불 지펴서 바로 죽여야겠다. 다 들어와, 팔려나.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핵,
왜 그래?
미친놈들 핵을 쌓아놓는 거 봐라?
뭐가 싸운다고?
핵을 쌓아놓는 거 봐라, 이거.
해골, 나또 해골이 싸운다는 줄 알았는데.
오, 쉣!
죽었냐?
아니?
상민아, 피해!
마, 들어와봐. 좀 센 걸로 때려야겠다. 뒤져.
별거 없지, 여기. 별거 없네.
원시인 마냥. 불나방, 불나방 뭐야, 저거. 재밌네.
아이, 씨발놈아, 그걸 왜 부셔!
어? 아, 나 이걸 부수려는 게 아니었어, 나는.
왜 또 뭔 일이야?
뭐야,
응.
식인종 우선,
집에서 나오면 난리야, 왜 맨날.
식인종, 아씨.
여기 너무 평화로운데?
핫도그 바꿔가지고.
여기 너무 평화로워.
응.
뭐, 어? 화살이 일반 나무 화살하고 종류가 두 개네. 이거 나를 줘봐. 이거 좋아 보인다. 이 상어 지름을 잘라다가 샥스핀 해먹어야 되는데, 이거.
삭스핀도 만들 수가 있다고?
아니? 해본 말이지.
아, 난 또 순간 되는 줄 알았는데.
오, 이거 뭐야.
아니, 삭스핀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하다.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헤어스프레이구나.
스피드는 뭔 맛일까? 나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별민가 보지.
그 맛, 그렇게 맛 많이 없다는데, 그냥 살짝 그런 느낌이네. 부의 상징? 그런 느낌이래.
아, 그런 느낌이래?
진.
모르겠어. 중국에선 그런 느낌이라고 그랬어. 뭐라 다른 유럽이나 이런 나라는 모르겠는데 중국에선 살짝 부의 상징 이런 느낌이라는데 그냥? 그 샥스핀 스프 한 접시에 10만 원이래.
그럼 안 먹, 씨발, 그럼 누가 먹어?
별거 없다. 여기 이쪽은 설산이 나오는데?
설상고?
아, 뭐 방한복도 없고 어떻게 가? 뭐 설피 같은 거 있던데 그런 것도 만들어야 가지. 돌아가는 길에 토끼랑 보이면 사냥을 하고.
야, 또 원주민 왔는데?
연시가 힘내.
자, 원래도 지카로 미세트 야르자!
뭐라는 거냐?
어, 진짜
아, 씨, 잠깐만, 야, 씨발, 수리도로 싸우고 있었네?
<laughs> 그 새끼도 수리해주는 거야.
아, 아, 야, 오라, 오라, 오라.
어, 도망간다, 도망간다.
미친놈인가?
맞아. 와우, 야, 화살 좋다.
자,
야, 화살 개 좋다.
거의, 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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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아, 이 새끼들, 씨발, 대치에 미친놈들이 아셔 안 와.
뭐지? 누가 나한테 돌멩이를 넣어줬나? 탁 소리가 났네. 야, 나 멧돼지 잡았어.
원주민, 원주민이 소리 지른 거야. 허허.
야, 씨. 멧돼지 가방 4개랑 사슴 가죽 6개. 생선 가죽이야, 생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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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옷이 있으니 편하긴 하다, 뭔가.
그 토끼 가죽 하나 해가지고 방한복 만드네. 이거 하나다.
아, 나 세 명 너무 많은데?
와, 토끼 3마리 다 잡는다, 이거.
나이스.
이거 안 보여.
어, 이 개새끼들이?
자꾸 쳐 나오는 거야, 위로.
죽어, 이 개새끼들.
나이스. 쉬워, 쉬워. 이거 화살 쏘는 법 알게 되면 화살이 진짜 갑이네.
수리도 안 되는데?
된 거야? 이거
죽었네.
수리도, 이거 가운데 수리 때리면 그 가운데 원이 생기거든?
게이지가 안 채워지는데? 재료가 없나, 나는?
이건, 너 이거 망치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어, 수리도
그거는 그거야.
저럴 필요 없던 것 같은데?
재료 필요 없다고?
이게 망가진 데에다가 클릭을 제대로 하면 동그란색 원이 생겨. 게이지가 생겨.
게이지가 왜 안 올라가지? 먹은가?
와, 이 새끼 도망가는 거야? 오케이.
아니, 갑옷이 존나 좋긴 하네?
아, 토끼 가죽 먹어야 되는데, 씨, 토끼 털밖에 안 나오네. 가죽은 어떻게 얻는 거지? 그냥 다 따오면 랜덤으로 나오는 건가? 안녕하세요?
이거는 이거 휴식 취하면 피로 채워지나?
안 채워져, 그거.
아씨, 뭘 먹어야겠네.
뭐야, 너는?
고기 걸어놓은 거 있는데, 오른쪽에.
뭐야, 이거? 화살 내놔, 이 새끼야. 야, 이거 원주민 화살 3방인데? 원주민 화살 3방이야, 얘들아.
야, 근데 원주민 원래 부패가 이렇게 빨리 되냐? 벌써 파리가 날로?
안 씻고 다녀서 그런 거 아니야?
야이씨.
뭐, 뭐, 뭐.
그냥 추측한 거 보지, 한 거지, 그냥.
뭐, 뭐, 뭐. 뭐, 뭐, 뭐. 뭐, 뭐. 어딜 가, 이 새끼야. 와, 안 맞네, 이게.
사람 잘 탄다.
뭐야.
뼈 바구니 만들어야겠다.
왜 또 맞으려고? 오, 좀 세다? 잘 가. 어, 미안한데 화산 돌려줘. 어, 화산 좀 가져갈게, 다시. 화살 좀 수급하기 어려워서.
야, 야, 화살 만들어.
음.
이거 화살 개 좋아.
화살 어떻게 만드냐? 활을 어떻게 만들어? 화살이 있긴 한데, 나.
활은 그 막대기 넣으면 알아. 그래갖고 나와. 나 기억나는데 화살 개 좋아, 이거. 가서 이제 슬슬 고기랑 많으니까 걸어야겠다. 와, 고기 개 많아.
근데 화살 A 맞추기 어렵지 않냐? 진이?
아, 어? 아니, 화살, 그 화살 보면 일단 만들고 나서 얘기해.
화살 A 맞, 응.
내가 알려줄게, 화살 쏘는 법.
오케이.
야, 이거, 아, 술잡기 2분 누르니까, 씨발, 소다를 마시네, 이 새끼가. 아니, 술잡기가 다 그냥 뭐 마시는 거네? 이런, 씨. 1번이 일반 도끼고. 근데 물고기 있나? 물고기 있으면 물고기 잡아가야 되는데. 물고기 없네? 집에 돌아갑시다.